일단은 이런 일이 잘 없거든요. 마르티넬리가 2연속으로 썸네일을 담당하게 됐습니다. 사실 이 아스날에서의 마르티넬리의 존재감이 되게 줄어들고 있었는데, 야, 오늘 경기에서는 진짜 정말 난이도 높은 골을 성공시켰죠. Off the ball 움직임하며 거기서 그 골 감각은 어디서 나온 거야? 마르티넬리야, 너 어떻게 숨기고 있었어? 이렇게 얘기를 해도 무방할 정도로 뭐 거의 해리케인이나 옛날에 호돈신 뭐 이런 형님들이 넣는 그런 골 감각이거든요. 그래서 정말 난이도 높은 골을 성공시켰다. 이제 막판에 아스날도 그렇고 맨시티도 그렇고 엄청나게 많이 교체를 했는데 이제 최종적으로 요런 느낌으로 구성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에제를 가운데 미드필더로 놓고 사카를 왼쪽에다 갖다 놨어. 제 생각에는 사카가 사이드에서 공 잡으면 바로 크로스 올리라고 왼쪽에다 갖다 놓은 것 같아요. 그리고 특이한 게 이제 마르티넬리가 보통 나오면 아, 마르티넬리가 왼쪽 윙어로 서겠구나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마르티넬리 투톱으로 해놓더라고요. 그래서 약간 뭐 big and small, 옛날 클래식 투톱 이런 느낌으로 이제 요케레스 마르티넬리 라인을 구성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마르티넬리가 어쨌든간 발이 또 빠르다 보니까 거기서 딱 off the ball 했고 에제 패스도 좋았고, 그 다음에 돈나룸마의 포지셔닝이 살짝 저는 애매하긴 했던 것 같아요. 사실 거기서 뚫린다고 하더라도 시티 센터백들이 워낙 많이 교체가 돼서 포진이 되어 있었기 때문에 그냥 돈나룸마가 골대 근처에서 기다리면 어느 정도 시티 수비진이 마르티넬리를 지연시켜줄 수 있었는데 나와버리면서 그 한 번의 슛각을 만들어준 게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을 하긴 하거든요. 그래서 돈나룸마가 사실 이번 경기 다 잘하긴 했었는데 그 골 장면에서는 포지셔닝이 약간 애매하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어쨌든 마르티넬리 지난 경기 아틀레틱 빌바오전부터 이 교체로 투입됐을 때 존재감 확실합니다. 약간 제가 지난 영상 리뷰하면서 뭔가 마르티넬리하고 트로사르가 실직자가 된 느낌이다. 그래가지고 서로가 서로 골을 챙겨준 느낌이다. 뭐 이렇게 얘기를 했었는데 마르티넬리가 이제는 파트타임까지는 올라온 것 같아요. 그러니까 나 교체로 넣으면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다. 그러니까 나 아직 버리지 마라. 요런 것들을 보여준 그런 게임이 아닌가. 확실히 자신의 어떤 사용 방법, 존재감 이런 것들을 보여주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맨체스터 시티 축구를 한번 얘기해 봐야 될 것 같아요. 맨시티도 오늘 제가 봤을 때 준비해온 게 상당히 많다고 느꼈거든요. 일단 기본적으로 후반전에 최종적인 포메이션이 이런 느낌으로 됐단 말이죠. 여기 보면은 사실상 맨시티는 센터백 전시회를 했습니다. 센터백 쇼케이스를 했어요. 있는 센터백 다 넣으면서 우리 아케도 있고 스톤스도 있고 뭐 그바르디올, 디아스도 있고 여러 명 있다 요런 걸 보여준 것처럼 정말 많은 센터백들을 투입했고, 사실 오히려 펩이 빅식스 상대하는 아르테타 같은 모습을 보여줬다고 해야 될까? 상당히 실리적으로 준비를 해왔고요. 뭐 후반전에는 진짜 엉덩이 완전히 뒤로 빼고 하면서 저는 이 펩의 이런 태도?
저는 상당히 리스펙 받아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사실 감독이 어떻게 자기의 전술을 계속 쓰다가 막힐 때가 분명히 존재하거든요. 권불 10년이라고 하잖아. 이제 오랫동안 자기의 파워를 유지하는 게 정말 힘든데, 그러기 위해서는 이렇게 감독이 계속 변화해야 된다고 생각을 하는데, 뭔가 이번에 시티가 완전히 성과주의 내지는 승점을 챙겨가겠다라는 마인드로 이렇게 준비를 해온 게 이번 후반전이었던 것 같아요. 물론 이제 결국 승점 3점은 아니고 1점으로 바뀌긴 했지만 펩이라는 사람이 계속 변화하려고 하는구나, 그런 것들을 좀 느꼈던 것 같습니다. 마지막에는 그냥 홀란드까지 빼버리면서 역습은 약해지더라도 이렇게 전형적인 공격수 없이 가는 거 보고, 아 진짜 펩이 확실히 명장의 그런 자질을 가지고 있구나, 이런 것들을 저는 느꼈습니다. 그 다음 오늘 이제 양 팀의 전술적인 그런 느낌을 보자면 맨체스터 시티는 사실 강한 전방 압박을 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저는 오늘 맨체스터 시티가 어느 정도 작정하고 나왔다고 느껴진 게 선제골 이후에는 버리는 압박이 없었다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포백, 그 앞에 로드리, 그 앞에 4명의 미드필더, 그 다음에 이제 홀란드가 구성이 됐었던 것 같은데 이선의 압박 조절이 되게 좋았어요. 그러니까 쓸데없는 압박은 안 하고 끌려나간다는 느낌이 좀 덜했습니다. 그래서 뭐 전체적인 시티의 수비 덩어리가 위쪽까지 올라가더라도 섣불리 출발을 하지 않아요. 저는 그런 것들이 허무하게 뚫리는 압박의 빈도를 매우 줄여줬다고 생각하고, 사실 아스날이 시티뿐만 아니라 다른 팀 상대로도 되게 주도하는 게임을 할 수 있는 이유가 그 1차 압박을 잘 뚫기 때문이거든요. 1차 압박을 뚫는 패턴들이 정말 다양한 팀이 아스날이에요. 칼라피오리 안으로 인버티드로 넣을 때도 있고, 칼라피오리는 넓게 벌리면서 오히려 뭐 수비멘디가 센터백 가운데로 들어가서 빌드업 받아줄 때도 있고, 그 역할을 라이스가 해줄 때도 있고, 오늘 경기는 트로사르가 왼쪽 사이드에 빠져 있다가 아예 압박이 막혀버렸을 때는 트로사르가 가운데로 들어오는 그런 모습까지 있었단 말이죠. 그래서 아르테타도 후방에서 풀어나오는 그런 1차 빌드업 패턴을 되게 여러 개 가져왔는데, 사실 시티가 그런 면까지 어느 정도 고려를 한 것 같아요. 아, 아스날 1차 압박 빠져나오는 패턴들 되게 다양하고 그 나오는 시퀀스가 되게 좋다. 그러다 보니까 우리는 최대한 압박을 신중하게 가자. 점유율? 그래, 안 가져와도 상관없어. 어쨌든 우리는 오늘 이 원정에서 승점 무조건 챙겨간다. 이런 마인드로 접근했던 것 같고, 저는 오히려 그게 되게 신선한 그런 게임을 만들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홀란드의 득점 장면을 한번 볼게요. 그러니까 홀란드가 최근에 되게 올라와 있다고 느끼는 능력이 저는 짧은 패스 능력이에요. 그러니까 홀란드가 직접 공을 몰고 가는 경우는 저는 빈도가 많이 줄어들었다고 생각하고, 짧은 패스 주고 자기는 공 없는 상태에서 최대한의 속도로 상대 진영까지 가는 거. 이게 요즘 홀란드가 가장 정점으로 올라와 있는 능력. 맨유전도 리턴 주고 뛰는 거 너무 잘했죠. 리턴 주고 뒷공간 뛰기. 당연히 공 없는 상태에서는 최고 속도가 나올 수밖에 없잖아요. 신경 쓸 게 줄어드니까. 이번 경기도 어땠습니까? 전반 초반에 경합 떨어진 거에서 집중력 잘해가지고 그쪽에 사람 되게 많았죠. 근데 홀란드가 거기서 라인더러스 딱 봤잖아요. 라인더러스 딱 보고 자기는 전속력의 스피드로 공간으로 뛰어들어가기 시작합니다. 저는 이게 홀란드를 잘 쓰는 거라고 생각해요. 사실 홀란드는 위쪽에 딱 박아놓는 것보다는 아예 아래 있다가 위쪽으로 올라가는 게 오히려 공간 찾아 들어가는 게 더 유리한 조건이 만들어지는 것 같아요. 그리고 같은 스피드로 홀란드랑 똑같이 스타트를 뛰었다? 홀란드 잡을 수 있는 수비수가 몇 명 없습니다. 그래서 오히려 홀란드를 그냥 위쪽에 박아놓으면 한 명을 좀 아깝게 쓰는 그런 느낌이 있는데 아예 아래로 내려와서 숫자 싸움 늘려주고 리턴 주고 그 다음에 홀란드 너 뛰어. 그래도 홀란드가 빠르니까. 그래서 이런 홀란드의 특성들이 뭔가 최근에는 잘 살아나고 있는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사실 득점 장면에서 저는 살리바의 포지셔닝이 사실 아쉽다고 느꼈어요. 살리바가 아무래도 이번 경기가 복귀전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은데 거기서 저는 소프트웨어적인 판단이 좀 아쉬웠습니다. 이제 살리바가 홀란드 쪽에 붙어 있고 그 공 잡은 라인더러스 주변에는 팀버와 도쿠가 있었어요. 그렇게 해서 이제 뛰어가는데 살리바가 홀란드 쪽으로 몸을 놨다가 뒤집거든요. 중간에 라인더러스 쪽으로. 근데 저는 그 뒤집는 그 판단이 수비를 하기 조금 더 어려운 상황을 만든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러니까 몸을 뒤집게 되면서 라인더러스를 같이 쪼게 되잖아요. 그러면 라인더러스 쪽으로 더 접근을 해주면서 뭐 패스 길을 자르던가 아니면은 그렇게 돌았을 때 어떤 행위를 취하지 않을 거라면 홀란드 쪽으로 조금 더 벌려주면서 그 패스각을 막아주던가, 이게 둘 중에 하나가 선택이 됐어야 됐는데 뒤집고 나서 그 위치가 너무 애매했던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라인더러스가 패스하면 홀란드가 그냥 쭉 치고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 형성이 됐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제일 베스트는 몸을 뒤집지 않고 홀란드 쪽으로 바라보고 서 있고 홀란드 쪽으로 공이 갔을 때 같이 도전을 해주는 그런 자세가 됐을 때가 제일 좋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전제할 게 살리바가 무조건 다 잘못이다 이건 아니에요. 애초에 그 상황이 벌어진 것 자체는 수비수한테 매우 위험한 상황은 맞는데 사실 살리바가 모든 범위를 커버할 수 없잖아요. 그래서 저는 오케이, 왼쪽으로 가는 공은 팀버한테 맡기고 더 치명적인 루트인 홀란드를 좀 신경 썼으면 어땠을까, 이런 생각이 저는 들었습니다. 그래서 뭐 그런 부분들이 있었지만 또 홀란드가 워낙 빠르기도 했고 뭐 살리바가 제대로 된 몸의 자세를 취했다고 해도 홀란드를 막았을 거라는 보장은 없습니다. 홀란드가 워낙 빠르고 그 상황 자체가 시티가 워낙 좋았기 때문에 그래도 실점했을 수는 있는데 약간은 뭐 아스날 팬분들 입장에서는 아쉬울 수 있는 부분이 그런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했고요. 어쨌든 시티가 그런 경합 상황, 정신없는 상황을 홀란드의 특성을 잘 살려서 이겨냈다, 이런 느낌이 있었고 살리바는 너무 그 짐을 혼자 지려고 했었다. 너무 그 수비 상황을 자기 혼자 다 통제를 하려고 했는데 오히려 그게 이제 아쉬웠다. 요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저는 펩이 홀란드를 요새 되게 참신하게 잘 쓰고 있는 것 같아요. 저번에 맨유전도 보면은 홀란드 계속 세트피스 상황이나 그냥 내려서 수비하는 상황에 오히려 안으로 넣어놓을 때 되게 많거든요. 그러니까 아무래도 홀란드의 큰 신장을 이용하는 것 같은데 오늘도 맨시티가 수비하는 상황에서 홀란드 엄청 안으로 집어넣어놨죠. 그래서 홀란드를 되게 쪽쪽 빨아먹는다고 해야 되나? 이제 홀란드라는 거의 졸업급 스트라이커를 되게 잘 활용하고 있다. 단물 쪽쪽 빨아먹고 있다. 뭐 이런 느낌이 저는 듭니다. 요케레스는 제가 봤을 때는 만약에 본인이 더 장점을 살리려고 한다면 요케레스 플레이가 요케레스의 최대 장점이 나올 때가 언제냐면 빈 공간으로 빠져들어간 다음에 약간 중앙에서 좀 왼쪽? 그 정도 위치에서 공 잡아가지고 솔로 마무리하는 게 제일 특기이자 장점이잖아요. 그럼 그렇게 되면 기본적으로 전제가 뭐냐면 공간으로 빠져들어갈 때 스피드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오늘 트로사르가 몸을 약간 반쯤 열어놓고 요케레스한테 대각선 패스를 줬던 그런 상황이 기억이 나는데 사실 그런 상황에서는 요케레스가 조금 더 스피드를 보여줬어야 될 것 같고, 그러니까 요케레스가 어쨌든 자기가 그런 장점을 쓰려면 지금보다 그런 순간적인 스프린트 그런 것들은 좀 개선되어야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있습니다. 모르겠어. 제가 막 그런 피지컬적인 전문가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요케레스 본인도 자기에 맞는 최상의 몸 상태를 구성하려고 하는 거겠죠. 근데 저는 뭔가 좀 근육이 너무 많아 보인다는 느낌이 들어요. 그러니까 요케레스는 사실 타게터 스타일이라고 보긴 좀 애매하거든요. 그렇다면 뭔가 스프린트 하는 상황이 나오고 하는데 또 그거에 비해서는 몸이 좀 근육이 많고 무거운 느낌이 좀 있다고 생각을 해가지고 일단 제가 느끼기엔 그렇습니다. 그래서 모든 걸 다 얻을 수 없으니 둘 중에 하나를 조금 더 살려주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있어요. 네. 근데 뭐 지금 요케레스가 아예 실패한 영입이다 이런 거는 지금 당장 판단할 수는 없죠. 저는 뭐 이번에 영입해온 선수들 되게 많은데 다 그래도 겨울 이상까지는 지켜봐야 되지 않나 싶습니다. 이러다가 또 축구 선수들이 갑자기 바뀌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아스날의 선발 라인업에 트로사르가 나왔잖아요. 제가 봤을 때 전반 끝나자마자 이제 사카랑 에제를 투입한 걸 봤을 때는 뭔가 계획된 그런 시나리오가 아니었을까. 그러니까 메리노, 라이스, 수비멘디 사실 엄청 창의성이 있는 조합은 아니지만 중원에서 경합하고 버텨주면서 전반전은 아르테타가 실점 안 하는 그런 생각으로 0대0으로 가져가려고 했던 게 아닐까. 그리고 나서 뭐 마두에케 같은 선수 골 넣으면 좋고, 그 다음에 이제 후반에 에제랑 사카 투입하면서 후반에 좀 승부를 보려고 했던 그런 시나리오가 아니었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어쨌든 전반전에 골 넣은 거는 사실 아르테타 시나리오에는 없지 않았을까. 그러니까 요런 경기에서는 하베르츠가 저는 더 괜찮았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조금 더 util성이 있잖아요. 뭐 전방 압박 가는 것도 그렇고 하베르츠가 좀 비비기 이런 것들도 잘하고 수비도 잘 끌고 다니고 연계도 조금 스마트하게 하고 그리고 센터백들도 좀 하베르츠가 짜증나게 잘해. 그래서 요런 경기에서는, 그러니까 강팀 대 강팀전에서는 하베르츠 같은 유형이 상대 수비수가 되게 귀찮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런 선수가 좀 있었으면 좋았을 것 같은데, 요케레스는 뭔가 하나의 무기가 엄청나게 단단한 느낌인데 사실 프리미어리그에서는 아직까지는 그게 발휘가 되지는 않는 것 같고, 그 다음에 하베르츠는 요케레스에 비해서는 그래도 할 줄 아는 게 더 다양한 느낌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스날이 시즌 초에 영입하면서 그려놨던 계획은 그 두 선수가 이제 번갈아 나오면서 상황에 맞게 쓰고 싶었던 것 같은데 하베르츠가 생각보다 일찍 부상을 당해버리면서 그런 계획대로 안 갔던 것 같아요.